오늘 농장에 견학을 오신 분들이 계셨는데요. 침엽수라든가 이런 나무 묘목에 대해서 전망에 대해서 얘기도 좀 하시고 가셨는데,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항상 나무를 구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 나무가 없습니다. 항상 수형이 안 좋다든가 뭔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가격을 제시하더라도 정말 좋은 수형, 뭐 A급이라고 하죠. A급 수형의 나무를 구하려 해도 항상 어렵습니다. 뭐 이걸 묘목을 지금 묘목시장이 많이 침체해 있다 보니까 침엽수 같은 경우는 특히 너무 늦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오늘도 오셔서 그런 말씀도 하셨습니다. 근데 제 생각은 이런 조경수라든가 나무라든가 이걸 성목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조급하게 생각을 하시지 말았으면 합니다. 이걸 뭐 1년, 2년 만에 2배, 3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렇게 투자를 해서 뭐 수익을 낸다고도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저는 솔직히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예치하더라도 세금 공제하고 순이익이 5%가 될까요? 뭐 요즘 뭐 금리가 좋아서 그럴 수도 그런 상품이 있으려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 5% 이상 수익을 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럼 반대로 이 조경수 시장은 어떨까요? 나무를 심어서 3년에서 5년을 키워서 매년 5%씩 15%에서 25%의 수익을 낸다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3만원짜리 나무를 제가 심어서 25%의 수익, 임대료 아니면 인건비, 그 다음에 뭐 거름, 농약 이런 걸 다 공제하더라도 3만원짜리 묘목을 사서 5년 키워서 30만원을 판매한다면 수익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가 묘목을 심어서, 나무를 심어서 1년, 2년 만에 2배, 3배의 수익을 올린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아무리 나무가 잘 크는 나무, 뭐 수익성이 좋은 나무가 있다고 하지만 그건 묘목이나 이런 장사하시는 분들 얘기고, 뭐 저희들처럼 이렇게 장기적으로 부업 쪽으로 생각하시는, 부업으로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. 이 마라톤과 같은 겁니다. 오래 가야 결국 마지막에 승리하는 거고, 또 좋은 가격을 받고 싶으시면 좋은 제품을 만들어야 합니다. 좋은 수형의 나무를 만들지 않은 상태에서 뭐 최고의 금액을 받는다는 건 그럴 수도 없겠지만, 그럴 마음으로 한다면 절대 성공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조경수에 대해서는 뭐 제 생각이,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이게 맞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, 이게 저처럼 이제 뭐 시작하시는 분들, 아니면 나무에 대해서 수종이라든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이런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 농장으로 한번 오십시오. 오셔서 저와 대화도 하시고 토론도 하시고, 장래에 발전 가능성이 있는 수종, 지금 유행하는 수종, 또 과연 어떤 것들이 우리에게 맞는 수종인지, 저는 항상 공부를 하고 유행도 쫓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고는 나무 시장에서는 살아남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뭐 여러 가지 그때그때 유행하는 나무도 쫓아가 봐야 되고, 또 장기적으로 심어야 할 나무들도 꼭 가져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농장을 뭐 아직 크게는 하지 못하지만 조그맣게 농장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여기 위치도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제가 댓글란에 글 남겨 놓겠습니다. 언제든지 오셔서 저하고 얘기를 나누실 수 있으니까, 참 제가 언제든지라고는 좀 그러네요. 제가 주말에는 농장에 옵니다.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농장에 뭐 90% 이상 오기 때문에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항상 농장에 있을 테니까 오셔서 뭐 이야기도 하시고 어떤 수종이 전망이 있는지 이런 부분도 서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썰프레아 응애약을 좀 했습니다. 응애약도 좀 하고 풀도 좀 뽑고 관수도 끝내고 저 뒤쪽에 있는 망고는 약을 하지 않았습니다. 망고가 가을쯤 익을 것 같네요. 여러 가지를 많이, 한 가지 종목을 키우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 이렇게 나무를 키우다 보면 몇 가지 또 구색을 맞춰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뭐 그런 부분들도 같이 생각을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하면 요즘처럼 뭐 침체된 조경수 시장에 대해서도 좋은 방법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제 해가 지니까 많이 시원해졌습니다. 오늘 낮 때 너무 더웠었는데 정말 시원해졌네요. 천안 가송리 농장입니다. 시간 나시면 한번 언제든지 놀러 오십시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